윈자.
인정?
우리 시그마 느리다?
음.
오른쪽 캐서디.
아나원. 어, 이거 나 각 줬대는데?
이거 방벽 깨고.
우리 메르시 케어.
윈스턴, 윈스턴. 아이고, 나 총알이 없다.
메르시 노리펄.
아, 나, 나, 못 살리나?
뭐야 이거? 아, 선 넘네 진짜로.
아, 에반데?
야, 초월이랑 그거 뺐어.
이 층이었어. 트레 정면.
확인이요.
어, 뭐야. 상대 나갔다.
하나 나왔다.
와, 타이밍. 어, 어, 나이스 나이스.
가자. 지금이다. 가자.
지금이다. 지금의 기회야. 얘들아, 들어가.
Push, push, push. 시그마 푸시.
그렇지. 하, 이겼는데 씁쓸하다. 이렇게 게임을 이겼다고 좋아해야 하는 걸까?
눈반이로 떠납니다.
어? 아, 겐지.
네? 아니.
아니, 이거.
야, 뭐야, 갑자기 다 터졌어. 드로우? 드로우? 뭐야, 드로우야, 뭐야. 얘를, 얘를 다 잡는데?
아니, 저기, 저기, 겐지 핵이라니깐요?
리얼 백, 개빼박핵?
네.
아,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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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해야지.
일단 빡게 맞아.
미안, 미안.
어, 빡게 맞아, 일단.
저기 핵 혐오자가 나가주는데?
좋은 화살. 얘는 뭐 싸움 안 그냥 들어오네?
나이스 실크로님.
그, 오른쪽 방, 오른쪽 방, 오른쪽 방!
오른쪽 방에 호그, 호그.
오른쪽 방, 오케이! 푸시해봐!
하는 중.
도와주는 중.
응, 머리 밟기? 머리 밟기? 머리 밟기? 그렇지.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네, 근데 진짜 느낀 건데 이제 잘 쏜 애들 다 핵 같아. 필, 필, 필! 한 대, 주먹 한 대, 주먹 한 대!
아, 모르겠다. <laughs> 에이, 몰라. 애들 한번 딱 밀어버리고.
뜻?
응, 우리, 우리, 우리 게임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어차피 여기까지 온 이상 이길 수밖에 없음, 님들.
저 친구 좀 고되게 당했나 본데? <laughs> 얼마나 빡쳤으면은 요 말 한국 서버에 끌려와서 영어로 본인이 저 새끼 핵이다, 저 새끼 핵이다, 내가 리플 코드 있냐고 하니까 부캐 들어가가지고 리플 코드 따고서 게임을 탈주하면서까지 지금.
잘 쏘면 다 이기네, 요즘.
아, 그 친구는 정지 먹었고 다른 친구예요.
아, 씨발놈.
갑자기 한국 친구야. 야, 날 잡았어.
개빠꾸 켰다, 팽이다! 와!
야!
<laughs>
아, 지랄한다.
<laughs> 아, 개빠꾸. 어, 이거 방벽 두 개 들고 가야겠다, 야.
나도 이거 그냥.
야, 질 것 같으니까 빠꾸 키는 거 봐.
할만할 것 같은데?
일, 일거점만 밀면 솔직히 할만함. 와, 야, 쟤, 야, 쟤 뭐야, 쟤 뭐야!
루시오, 루시오. 아, 깝이다. 미안하다. 늘었다, 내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나이스, 기다려.
또 그래 빠짐.
자, 이 층에 캐서디. 끌었어. 그렇지. <laughs> 아, 플레이 맞으면 웃을 건데. 야, 핵 아닌 척 뒤지게 발뺌하다가 바로 걸려버렸죠?
나이스. <laughs>
필 있다.
아, 괜찮.
맥크리 필.
보고 가자. 이거 핵 잡아놨거든요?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나이스. 할만한데? 얘네 핵 없어.
캐서디 잡았냐? 오케이. 할만하겠다.
아, 얼려먹어, 얼려먹어, 얼려먹어.
핵까지 잡으면 되겠다.
와, 덩크슛! 하나 피해, 하나 피해, 하나 피해, 하나 피해. 따라다라다가다가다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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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안에 하나, 방 안에 하나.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펀치!
천천히 잡으면 이- 거의 득.
펀치! 야, 권모순수가 난무하는 이 오버워치!
상대 핵이 있다고 뒤지란 법이.
약한 자는 살아남을 수 없어, 이. 기다려, 황벽 오 초, 황벽 오 초. 그렇지.
어, 야, 씨발, 두 발 컷 났다.
나이스.
야, 팽이 조심해, 팽이.
오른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뒤에 겐지 있다.
얘들아, 팽이 조심해.
어, 팽이 온다. 팽이 필.
응, 알고 있어? 피해. 그렇지. 지지.
나이스.
그러니까 이게 다 박는다니까? 그러니까 이게 내가 전에도 만나봤어. 박을 수 있는 상황에서 다 박아. 봐봐, 봐봐. 어우야. 이게. 어, 약간 에임이 안, 안 맞지 않아요? 이 친구는 핵 아니라고 계속 발뺌하다가, 그죠? 야, 오버워치 최종 콘텐츠. <laughs> 리플레이 부검이야. 야, 그냥, 야, 그냥 무지성으로 쏘네? 장애물 피하고 안 피하고 그냥, 신경 쓰, 그냥, 그냥 무지성 발사야, 무지성 발사. 그러니까 외국인도 얼마나 빡쳤으면 나가냐고, 걔를. 그냥 나가서 개쿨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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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뭐야? 에코 두 번째 발이 좀 이상했는데요? 여기가 왜 히트야? 아니, 왜 여기가 히트야? 야, 진짜 모르고 보면은 잘하는 유저, 유저라고 착각도 할 수 있겠다. 아, 근데 우리 한조가 잘했어. 우리 한조랑 에코가 솔직히 말해서 핵 상대로 좀 빡셀 수 있었는데 딜 되게 잘 넣어줬어요.
가보자고 한번. 여기서부터 이 친구가 본색을 드러내기 시작해. 어어? 어? 갑자기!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어? 어? <laughs> 어? 야! 야, 이거 뭐야? 야! <laughs> 어, 야! 어? 야, 돌아 막! 어? 야, 다 땄어! 야, 이러고 다 땄어! 새끼, 이거 봐봐.
도망치는 게 좋을 것.
야, 너 얘 이거 쇼맨십 뒤지는 친구네, 이거? 아니, 본인이 걸릴 거를 상정해서 이런 것까지 준비한 거 아니야. 약간 핵에 그런 기능이 있나? 여러분들, 핵 쓰다가 걸렸다. 핵인가 너무 빼박이다. 그럴 때는 이걸 키세요. 이런 거 만들어 놓은 거 아니야? 아니, 진짜 한 번도 안 쉬고 계속 돌면서 해드릴까? 야! <laughs> 어, 어, 야, 이거 봐봐! 야! 야! 야, 뭐, 야, 뭐. 야, 어지러워. 소, 소리 왜 이래? 소리 왜 이래? 야, 뭐야, 맥크리 소리 원래 저렇게 꺾여요? 김연아도 한수 접고 갈 듯. <laughs> 아, 레전드다.